밤하늘 수놓 as beautiful starlight shining bright. 꼭 찾을게 네가 내게 해줬던 것처럼. 우리 동네 담배가게는 아가씨가 예쁘다네. 짧은 머리 곱게 빗은 것이 정말로 예쁘다네. 온 동네 청년들이 너도 나도 기웃기웃기웃. 그러나 그 아가씨는 새침대기. 꽃잎이 번지면 당신께도 새로운 봄이 오겠죠. 시간이 걸려도 그대 반드시 행복해지세요. 뭐 이런 노래였던 것 같아요. 좀 생각하면서 불러가지고 좀 틀렸던 것 같은데. 잠시만요. 두 눈을 크게 떠보니 잠든 사이에 소복한 첫눈으로 온 세상이. 여기까지 좋은 것 같습니다.
아, 직접 불러주셨.